네. 어떻게 명절 잘 보내셨어요? 명절이 굉장히 길어가지고 여러분 혹시나 이제, 어 이제 공부하는 걸 공부를 안 하고 지내다 보니까 이제 공부 어떻게 해야 되지? 막 헷갈리고 학교 이제 어떻게 가지? 그러지 마시고 잘 적응하세요. 그래, 저도 이렇게 며칠, 며칠씩 쉬고 그러면 예전에 보니까 잘 적응하기 어려울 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추석 때, 대학교 다닐 때는 추석 때가 저는 추석이 끝나고 항상 시험이 바로 다음에 있었어요. 그래서 남들은 뭐 추석 있고 그 다음에 뭐 학교 축제 있고 그럴 때 다 놀고 그럴 때 <laughs> 저는 학교에서 막 공부하고 그랬어요. 그래야지 장학금을 받아야지 저도 학교를 계속 다닐 수 있어가지고 가난하다 보니까 좀 장학금을 받아야 됐어요. 그래서 항상 명절도 추석도 못 보내고 제대로, 그 다음에 저기 뭐 축제 있을 때도 그때를 오히려 기회 삼아, 남들 그때 공부 잘 안 하잖아요. 그때를 기회 삼아 하니까 꼭 이 학기 성적이 좋더라고요. <laughs> 그렇게 이제 보냈었는데 여러분들도 어떻게 보낸지 모르겠는데 더욱더 이제 여러분 해야 될 일도 이제 중요한 것이니까 놀 때도 놀지만 열심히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지난주 말씀에 이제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셨어요? 이제 보면 부활 후에 사십 일간 이제 제자들에게 나타내 보이시고 나서 승천하시면서 예루살렘에 머무르라 이렇게 얘기했죠. 그리고 오늘의 배경이 이 마가 다락방이에요. 마가라는 사람이 그 예수님의 제자 중에 있는데 그 중에 이제 그의 집에 다락방이 큰 게 있다고 지난주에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한 백이십 명이 머물 수 있는, 백이십 명이라고 하면 한 이 정도 되지 않을까요? 그죠? 이 정도면 원래 예배 드릴 때 꽉 차면 한 좀 한 백 명 앉을 수 있는데 앞자리까지, 앞자리까지 하면 백이십 명 정도 되잖아요. 그죠? 한 이 정도 되는, 그러니까 한 삼, 사십 평 이상 되는 그, 그 다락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집에 지금 모여가지고 예수님이 뭐라고 하셨어요? 예루살렘에 머무르라, 기다리라고 했으니까 어떻게 하는 거예요? 백이십 명의 성도들이 모여서 성령님이, 성령님을 기다리는 기도를 이제 드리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죠? 지난주에. 근데 십오 절에 이때 갑자기 베드로가 벌떡 일어섭니다. 그러면서 형제들, 여기서 형제들이라는 칭호는 구약에서는 형제들이라는 말을 안 썼는데 갑자기 이제 형제들이라는 칭호를 쓰죠. 우리들도 이제 보면 이제 서로 얘기할 때 뭐 형제님, 자매님 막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죠? 이게 굉장히 성경적인 언어를 쓰고 있는 겁니다. 형제, 형제, 자매 이렇게 부르는데 이 베드로도 보면 형제들이라고 부르는 거 이제 성도들을 얘기하는 거죠. 갑자기 일어서더니 입을 여는 거예요. 이 사건이 무슨 사건을 얘기냐면 예수님을 팔아넘긴 가롯 유다가 있었는데 그 유다가 사도의 직무를 버려버리고 이제 자기가 어, 그, 그거를 예수님을 이제 팔아넘겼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이 가롯 유다를 대신할 수 있는 사도를 뽑아야 되지 않겠냐, 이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참 놀라운 건 베드로의 리더십이에요. 베드로가 이제까지 이런 리더십을 <laughs> 보여본 적이 없어요. 보면은 항상 보면 부족한 것 같고 모자란 것 같고 수, 말만 수제자지 알고 보면 제일 좀 우둔한 것 같은 제자가 베드로였는데 갑자기 이 공동체 가운데서 리더십을 부각시키기 시작하죠. 이 참 아직도 성령님께서 이 공동체 가운데 임재하시기 전인데 사뭇 달라진 그런 모습들을, 리더십을 보여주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십육 절에 보니까 형제 여러분, 성령께서 다윗의 입을 통해 유다가 예수 잡는 자들의 앞잡이가 될 것이라고 예언한 성경 말씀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는 본래 우리 수 가운데 참여하여 이 사도의 직무를 맡, 맡았던 사람입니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십팔 절에 보니까 그 이 원래 가룟 유다가 이 직무를 맡았던 사람인데 그러나 그는 불의해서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은 삼십 냥에 팔아넘겨버렸어요. 은 삼십 냥이라는 건 당시에 노예 몸값을 의미합니다. 노예 몸, 예, 예수는 거의 노예 수준으로 팔아, 의미, 그 생각하고 팔아넘겼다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예수님을 팔았는데 결국 어떻게 했어요? 가룟 유다는 자기의 제, 죄책감에 빠져서 아, 내가 예수님을 괜히 팔았다 생각을 하면서 결국에는 자기가 어, 회개를 하면 좋겠지만 회개라는 게 아니라 어떻게 했어요? 자살을 선택했죠. 그래서 사, 이 가룟 유다를 자살했었어요. 그런데 이래 이 그리고 이 죽기 전에 성전에 집에 성전에 돈을 집어던졌거든요. 자기는 이제 이 피값을 물려 이 예수님의 피값을 물려달라고 하면서 집, 집어던졌어요. 그러니까 이거 네가 네가 한 것이니까 네가 당해라고 하면서 이제 대제사장들이 뭐라고 하죠. 그러니까 이제 그것 때문에 이제 자살로 가버리고 이 돈을 집어던진 돈이 성전에 있으니까 이 사람들이 이 동전 이 돈을 뭐 요즘으로 따지면 이제 헌금 헌금을 할 수는 없잖아요, 그죠? 남의 그 몸을 그 이 예수님의 피값으로 산 돈인데 이걸 헌금을 한다. 이건 좀 웃기잖아요. 그래서 이 제사장들도 이 돈을 여기다 성전에 두는 것이 마땅하지 않다 하면서 이 돈 가지고 이 밭을 사요. 밭을 사가지고 그 밭을 토, 그 토기장이에 그 밭을 사서 그것을 나그네의 묘지로 삼습니다. 그래서 이, 이것을 피값이라고 하면서 나그네의 묘지로 삼아요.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사람들이 이게, 이 사실이 온 유대 가운데 퍼졌어요. 그리고 사람들이 이제 그 밭을 이르러서 그래서 그 거기를 이제 피밭이다 이렇게 이제 부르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 이, 이런 사건들이 있었죠. 그러면서 이십 절에 베드로가 이런 사건들을 지금 여기 모인 백이십 명 성도들에게 떠올리게 하면서 이런 말씀합니다. 시편 육십구 편 이십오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의 집을 폐허로 만드시고 아무도 그곳에 살지 못하게 하소서. 또 시편 백구 편 팔 절에 이런 말씀이 있죠. 다른 사람이 그의 직책을 차지하게 하소서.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말씀 두 가지가 그대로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기록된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정말 놀라운 것은 이 베드로가 어떻게 이렇게, 아니 이 지금 예수님의 이 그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아넘기는 사건이 성경 시편에 이루어진 시편의 말씀이 그대로 성취된 것이라는 것을 어떻게 알았을까? 지금 원래 베드로의 모습이 아니에요. 베드로는 이런 말씀들을 기억하고 그것을 그것 가지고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들이 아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건이 성경 말씀의 성취라는 것을 생각해내고 또한 탁월한 리더십을 보면서 말씀을 선포하면서 우리들이 그렇기 때문에 사도의 직무를 다른 사람들에게 넘겨줘야 된다. 다른 사람들을 맡겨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한 것이죠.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을까요? 기도 중에 떠오른 거 아니겠습니까? 기도 중에 떠오른 거예요. 하나님은 기도하는 중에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기도 중에서 우리들에게 말씀이 생각나게 하시고 또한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선포할 수 있는 확신을 주신 거예요. 이게 기도의 놀라운 비밀입니다. 우리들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들이 말씀이 떠오르고 아 깨달아지고 아 그래서 내 안에 확신이 생겨요. 그래서 아 이렇게 선포하면 되겠구나. 이런 말씀들을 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우리들도 마찬가지로 기도할 때 얼마든지 이런 일들을 경험할 수 있어요. 저도 청년 시절에 outreach 팀장을 맡고 있을 때 그때 outreach를 준비해야 되는데 점점 다가오는데 뭘 준비해야 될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이상하게 거의 멘붕 상태에 빠졌어요. 그래서 아, 뭘 준비해야 되지? 아무것도 모르겠는 거예요. 근데 그때 이제 기도하라는 마음을 하나님께서 주셔요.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간절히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기도를 몇 시간씩 하고 있는데 갑자기 하나님께서 어떤 마음을 부어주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 너무나 어, 아 이렇게 준비하면 되구나 이런 생각을 하나님께서 막 부어주시길래 얼른 막 빨리 수첩을 꺼냈어요. 그래서 저는 정말 적기 바빴습니다. 하나님께서 불러주시는 대로 막 수첩에 적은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생각을 가지고 이 그 다음날 이제 주일날이 되어서 이제 갔어요. 그래서 공동체 가운데 얘기하는 것입니다. outreach 팀원들 가운데 어, 우리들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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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을 준비해야 되는데 우리들이 아직 준비가 미흡하다. 이걸 준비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니까 어떤 아니, 그 이제 팀원들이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한 형제가 나중에 저한테 찾아오더라고요. 그래서 얘, 얘기를 합니다. 형, 어떻게 이 많은 것들을 생각해냈어요? 그래서 정말 놀랍다고 하면서 저한테 막 그래요. 하나님이 기도 가운데 말씀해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저에게 깨닫게 하시고 그래서 그걸 준비케 하신 거예요. 만약 제가 그, 그 자리에 기도의 자리로 나오지 않았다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어떻게 준비해야 될지 모르는 거예요. 계속해서 나는 계속해서 방황하고 어떻게 해야 될지, 그래서 outreach 제대로 하지 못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기도할 때 엎드릴 때 하나님께서 기억나게 하시고 생각나게 하시고 어떻게 해야 될지 알게 하시는 거예요. 확신을 주시는 거예요. 사역할 때 또한 이렇게 새로운 사역지로 옮겨야 될 때가 있어요. 그래서 다른 교회로 이제 옮겨야 되는데 그때도 하나님께서 하나님 앞에 이제 엎드려서 기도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깨달음을 주셔요. 이런 어, 이렇게 내가 뭐 그 교회가 맞는지, 그래서 그 교회로 옮겨야 되는지 마음을 부어주시고 확신을 주셔요. 만약에 제가 옮기는 것이 맞지 않다면 하나님께서 오, 옮기지 못하도록 이제 막아, 막아주십니다. 그리고 그것이 아니라고 말씀해 주셔요. 그럼 이제 옮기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항상 그런 것들을 결정할 때 내가, 내가 단지 뭐 마찬가지죠. 여러분이 학교를 들어갈 때도 여러분 이제 지금 고삼들은 지금 이제 수험생 이제 시험을 보고 이제 학교를 정해야 되는데 내가 학교를 그냥 내, 내 생각대로 정하는 것보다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하나님 제가 무슨 학교에 들어가야 되겠습니까? 하나님 저에게 깨달음을 주십시오. 어느 학교가 하나님 뜻인지 알게, 알게 해주십시오. 어느 과가 하나님의 뜻인지 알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앞에 엎드릴 때 하나님께서 알게 하시는 거예요. 저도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대학교 어디 가야 될지 주님 앞에 물어보면서 정했어요. 하나님 제가 어느 학교 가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 이제 여기가 여기 하나님 뜻입니까? 저기가 하나님 뜻입니까? 하나님께서 알게 하시고 그쪽으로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우리들의 이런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어떻게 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일들이 기도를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 엎드릴 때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말씀이 기억나게 하시고 생각나게 하시고 또한 깨달음을 주시고 또한 그것에 대한 확신을 주셔서 그 길로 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다는 거예요. 베드로 역시 어때요? 십사 절에 보면 언제 이런 놀라운 일들을 할 수 있게 됐어요? 언제 갑자기 베드로가 담대함이 생기고 또한 이런 말씀에 대한 확신이 생겨서 선포할 수 있고 또한 말씀이 기억나서 이렇게 이 시편의 시편 육십이 편 말씀과 시편 백구 편의 말씀이 이 가룟 유다를 통해서 성령께서 말씀해 주셔서 이게 정확하게 이루어졌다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었어요? 다 기도 중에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십사 절에 보면 오로지 기도에 힘쓰고 있을 때 이런 일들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들도 마찬가지예요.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말씀이 떠오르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확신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저희들도 늘 기도함으로 주님 앞에 나가서 하나님의 음성 듣고 하나님 뜻대로 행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사도를 한 명 충원하려는 이유가 뭐예요? 보면은 그의 직분을 타인이 취하게 하소서라는 이 말씀대로 행하려는 거예요. 시편의 말씀이 갑자기 베드로가 기도하는 중에 떠오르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 이 말씀이 여기서 이루어졌구나. 그러면서 아, 하나님께서 타, 다른 사람에게 이 직분을 주기를 원하시구나. 이 말씀을 깨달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다른 사람에게 넘겨주려고 하는데 하나님은 결코 혼자 일하시는 분이 아니시죠. 언제나 사람들을 세우시고, 그것이 지난 시간에 우리들이 봤던 내용이잖아요. 그죠? 하나님께서는 혼자 일하시지 아니고 사람을 세우시고 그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는 걸 굉장히 기뻐하셔요. 그 이때 하나님이 누구에게 이제 사명을 주시죠. 그래서 여기서도 열두 명의 사도에게 사명을 주신 거고 우리들에게도 여러 가지 사명을 주실 수 있어요. 근데 이렇게 사명을 맡기셨는데 그 일을 만약 우리들이 감당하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사도들이 감당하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들이 막히고 갑자기 못하게 되는 것입니까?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다른 사람을 세우셔서 그 사람을 통해서 다시 일하신다는 거예요. 그런 것이 구약에도 많은 예들이 나와 있어요. 엄청나게 많은 예들이 나와 있는데 몇 가지만 들어보면 이런 거예요. 엘리 제사장, 엘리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엘리가 대제사장이었고 사사였어요. 그가 그래서 하나님의 일들을 잘 감당해야 돼요. 이스라엘 이끌어야 되고 이스라엘 공동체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이끌어야 됨에도 불구하고 그런 제사장의 직무, 사사의 직무를 제대로 했어요? 제대로 감당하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 경고를 주십니다. 경고를 주셨는데도 그대로 살지 않아요. 그렇게 할 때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그를 폐하시고 결국 그 자리에 누구를 앉히셔요? 사무엘에게 그 자리를 대신해서 주신 것이죠. 그래서 사무엘이 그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만드셨어요. 그리고 이것뿐만 아니라 사울도 마찬가지죠. 사울 왕, 왕이라는 직분 자체가 하나님을 대신해서 하나님 나라를 이스라엘에 이루어가는 게 왕의 직무였어요. 지금도 하나님께서 각 나라의 왕, 대통령 그런 사람들을 세우실 때 하나님의 뜻이 반영되도록 하기 위해서 세우십니다. 그런데 그 일들을 하지 않을 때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폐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자리에 다른 사람을 앉히십니다. 그것이 인류 역사상 가운데 계속해서 이루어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보면 이스라엘의 그 다니엘서에 그런 내용들이 나오죠. 다른 사람들, 어떤 권력을 가진 사람들이 자기가 능력이 있어서 권력을 얻게 되는 건 아니에요. 느부갓네살도 자기가 능력 있고 권력이 있어서 그 당시 인구가 팔천만 정도밖에 살지 않는 세대였는데 그 바벨론 시대가 여, 여러분 인구가 많지 않았습니다. 지금이야 칠십억 살지만 로마 시대 때가 인구가 일억에서 많으면 오억 정도 살던 시대였어요. 그 이전에 바벨론, 바벨론 제국이 있을 당시에는 전 세계 인구가 팔천만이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바벨론의 인구만 이천만이었어요. 전 세계 인구의 사분의 일이 바벨론에 살았단 말이에요. 근데 그곳에 왕이 됐어요. 느부갓네살이. 느부갓네살이. 그러니까 자기가 어떤 생각이 들어요? 우쭐하고 교만한 마음이 들죠. 그럼 내가 능력이 있어서 왕이 되었구나.
되었다. 내가 능력이 있어서 이 세상을 다스리게 됐다. 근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셔요? 한순간에 폐하시죠. 한순간에 짐승같이 살게 하시고 다시 나중에 그가 깨닫게 되었을 때 다시 왕으로 높여주시는 이런 사건들을 보여주시죠. 이런 많은 사건들, 역사의 주관자가 누구라는 거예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권력자를 세우시기도 하시고 폐하시기도 하시는 분. 그것처럼 사울왕도 어떻게 됐어요? 하나님의, 하나님을 대신하여 이스라엘 다스릴 왕, 하나님의 왕국을 건설할 사람으로 세우시, 세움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그런 역할들을 제대로 하지 않았을 때 어떻게 하신 거예요? 그를 폐하시고 그 자리에 누구를 앉히셔요? 다윗을 앉히셔요. 그래서 다윗 왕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왕국을 건설해 나가는 것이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런 가인도 마찬가지로 가인이 동생 아벨을 죽였을 때 대신하여서 성경에 누구를 주셨다고 되어 있어요? 셋을 주셔요. 이, 이것은 물론 이제 그, 그가, 그가 직분을 하고 싶어 하지 않았던 건 아니죠. 아벨은 잘하려고 했는데 그 사람이 죽게 됐어요. 가인 죽였어요. 그럴 때는 그 자리에 다른 사람을 또한 셋이라는 다른 아들을 주셔서 앉혀주신 사건. 엘리야도 마찬가지예요. 엘리, 엘리야가 이세벨 사건 때문에 사역을 그만두고 싶습니다. 하나님께 얘기했어요. 하나님, 저 이제 사역 그만두고 싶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셔요? 하나님께서 이제 은퇴하게 하시죠. 사무, 사무엘을 은퇴하게 하시면서 그 자리에 사, 그, 아, 그 엘리사를 은퇴하게 하시면서 그 자리에 이제 엘, 엘리야를 은퇴하게 하시고 그 자리에 엘리사를 앉히시는 거예요. 그런 사건들이 있어서 성경에 나와 있어요. 그것처럼 어떤 사람들이 그 직무를 하지 않게, 안, 못하게 되거나 아니면 하지 않거나 이런 일들이 됐을 때는 다른 사람을 세우셔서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그 일을 하고 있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들이 보게 됩니다. 지금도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하나님께서 이 자리에 다른 사람을 앉히겠다는 거예요. 저는 어떤 목사님이나 선교사님 가끔 이런 말씀을 하시죠. 아, 어, 뭐 하나님이 한국교회에 복을 많이 주셨대요. 그래서 하나님이 한국교회에 굉장히 많은 복을 부어주셔서 지금 이렇게 한국, 한국이 잘 살게 되고 한국교회도 이렇게 부흥하게 되는데, 한국교회가 만약에 제대로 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다른 나라로 촛대를 옮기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과거에는 이스라엘에서 어떻게 됐어요? 이스라엘에서 결국 어, 그 유럽 사회로 하나님께서 옮기셨고, 그 다음에 유럽이 다시 부흥하고 굉장히 많이 발전했어요. 그러다 그들이 제대로 역할을 안 하니까 미국으로 옮기셨다가 그걸 다시 한국으로 옮기셨고, 이제 중독이나 아니면, 아니, 중국이나 아니면 제삼 세계로 옮기실지 모른다. 이런 걸 이제 선교사님이나 목사님이 가끔 하십니다. 저는 굉장히 일리가 있다고 생각해요. 하나님께서는 그 역할을 제대로 하지 않을 때, 만약 한국교회에게 주신 사명, 한국교회가 세계 선교를 바라보고, 바라보면서 해야 되는 그런 사명들, 그런 것들을 하지 않으면 다른 나라로 옮기실 수도 있다고 저는 얼마든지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요. 반면 만약에 하나님이 은혜를 부어주실 때 우리들이 그에 걸맞는 삶을 살아간다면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더욱더 놀라운 복을 부어주십니다. 더욱더 큰 은혜를 부어주시는 거예요. 이런 삶을 우리들이 살아야 되는 거죠. 근데 이렇게 하나님께서 다른 사람에게 이 사도의 직무를 맡기시려고 하셔요. 근데 참 여기서 한 가지 더 의문이 생기더라고요. 이 말씀을 보면서 어, 이렇게 부족한 사도 한 명을 세울 때 왜 과연 성도들이 뽑게 하셨을까? 이, 이것이 갑자기 의문이 들었어요. 그렇잖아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사십 일 동안 부활 후에도 사십 일 동안 제자들에게 나타나 보이셨어요. 그죠? 같이 동행하시고 같이 함께 하셨어요. 근데 이때 사십 일 동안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하실 수도 있잖아요. 가룟 유다가 날 배신하고 팔고 넘겼다. 그러니까 너희들이 그 중에서 한 명이 이제 부족하네. 내가 한 명을 뽑고 갈게. 이렇게 하실 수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한 명 딱 세워놓고 예수님께서 자, 바이, 이제 내가 이제 간다 하면서 이제 승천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왜 사도를 안 세우고 그냥 승천하셨어요? 그러다가 베드로가 기도 중에 아, 한 명 더 채워야 되겠다. 이 생각이 이때 떠오른 거예요. 왜 이렇게 놔두셨을까? 여러분 왜 놔두셨을 것 같아요? 정말 여기가 정말 이런 것들을 보면 아, 하나님께서 정말 이 공동체 가운데 함께 하시고 우리들이 정말 동역하기를 원하시구나. 저는 이런, 이런 것들을 깨닫게 됩니다. 물론 정확한 이유는 알 수 없으나 저는 그래, 그러셨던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일을 말씀하시고 팀원으로 우리를 초대하시면서 함께하기를 원하셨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들의 교회의 모든 일들 아니면 행하는 모든 일들을 하나님의 나라의 프로젝트 이런 것들을 다 기도 가운데 이 사람들이 교회 공동체가 다 이제 결정하기를 원하신 거예요. 거기서 같이, 같이 기도하면서 이 그들이 결정하고 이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기 원하시는 마음이 아니었을까. 그래서 예수님께서 직접 하실 수 있어요. 예수님께서 다 세우실 수 있는데 그렇게 하지 않고 기도라는 방법을 통해서 제자들을 동참시키신 거예요. 하나님의 일에 동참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바른 결정할 수 있도록. 이제부터는 너희들이 기도 가운데 결정해라. 너희들이 기도를 하면서 나에게 의견을 묻고 또한 너희들이 그 가운데 모든 일을 할 수 있도록 해라. 이런 마음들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들을 해봅니다. 성경을 보면 실제로 하나님은 무조건적인 명령을 하달식으로 일을 역사하시지 않으셔요. 보면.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고 하나님 뜻을 알지 못할 때는 명령을 하달식으로 말씀하실 때도 있지만, 그러나 주로 하나님과 친밀함 가운데 있을 때는 하나님께서 그들의 의견을 굉장히 존중해 주시는 사건들을 성경을 통해서 많이 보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성경에 보면 아브라함이나 모세나 다윗 같은 사람들은 어떻게 했어요? 늘 하나님과 대화하면서 결정했어요. 그들이 그냥 하나님께서 너 이렇게 이렇게 하기보다는 그들은 늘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그럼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셔요? 어쩔 때는 거의 그 아브라함 같은 경우는 하나님과 협상하죠. 거의 보면 하나님, 하나님 저 소돔과 고모라 멸하지 멸하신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니까 하나님 그, 그 의인이 있으면 어떡하실 거예요? <laughs> 막 이렇게 막 물어봐요. 하나님한테. 의인이 있으면 어떡할 거예요? 어 그래 의인 있어? 그럼 내가 멸하지 않을게. 그럼 의인 한 오십 명 있으면 하나님 어떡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오십 명 있으면 멸하지 않을게. 하나님 그럼 한 사십다섯 명 있으면 어떡할 거예요? 사십다섯 명? 그래 그것도 멸하지 않을게. 어, 뭐 사십 명, 삼십 명, 이십 명, 열 명 막 이렇게 하나님하고 막 얘기하잖아요. 하나님께서 그냥 무조건 하실 수 있어요. 그러나 아브라함을 통해서 기회를 주신 거예요. 그가 하나님과 대화하고 그가 결정하고 할 수 있는 기회들을 주신 거예요. 내가 그동안 또한 하나님의 사람들을, 의인을 찾아보고 또한 뭐 로, 로, 자기 그 사촌한테 조카한테 찾아가서 건져내올 수 있고 이런 기회들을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다윗이나 아니면 모세도 마찬가지죠. 모세도 하나님께서 내가 내가 이들을 멸하겠다. 이스라엘 백성 멸하겠다. 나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으니까. 그때 어떻게 해요? 모세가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들을 건, 건지시고 구원하셨는데 이들을 멸하시면 어떡합니까? 그럼 또 하나님께서 그 생각을 바꿔주셔요. 이런 식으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늘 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에게 그들에게 의견을 묵살하시고 무시하는 게 아니라 그들의 의견을 존중하셔요. 그들의 생각을 존중해 주셔요. 그래서 같이 대화를 하시고 그래서 결정하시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많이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늘 우리들의 생각들을 존중해 주시고 자발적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하시는 분이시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강압적 리더십이 아니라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들이 보게 됩니다. 어떤 리더십이에요? 존중의 리더십이에요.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존중해 주시고 한 사람의 사소한 의견도 존중할 줄 아는 그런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이 과정이 주로 뭐를 통해서 이루어져요? 기도를 통해서 이루어져요. 내가 그냥 내가 가만히 있으면 하나님께서 그냥 행해버리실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기도할 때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마음의 감동을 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그래서 우리들이 만약에 하나님 이건 아닌 것 같습니다 하면 우리들에게 때로는 의견도 물어볼 수 있어요. 하나님 이렇게 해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하나님 이런 이 일들을 이렇게 진행하는 것이 낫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어떨 때 우리들의 생각을 들어주셔요. 그래서 그, 그 일대로 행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런 놀라운 것들이 무엇을 통해서 이루어진다? 기도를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지금 베드로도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고, 그래서 원래 이 사도를 세워야 될까 생각하지 못했을 수 있지만, 그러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시고 사도의 한 명을 더 세워야 되구나, 이걸 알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가 정, 이런 일들을 자기가 공동체 가운데 선포하고 또 주도할 수 있도록 그렇게 동참시켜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저희들도 마찬가지죠. 교회 일을 할 때 우리들이 강압적으로 하는 것보다 늘 함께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묻고, 또한 사소한 한 사람의 의견도 존중할 줄 알고, 또한 하나님께서 마음을 부어주실 때 저는 정말 공동체가 만장일치가 되는 것을 참 좋아, 좋아합니다. 그래서 저는 어, 그 청년부일 때 팀원에 있을 때 팀, 팀장으로 활동할 때 거의 만장일치가 될 때까지 기도하는 음, 식으로 많이 이제 많이 움직였어요. 그래서 우리들이 기도합니다. 그러다 서, 서로 의견이 처음에 많이 다르죠. 근데 하나님 앞에 계속해서 기도하고 나아가면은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공통된 마음들을 부어주셔요. 아, 이렇게 해야 된다라는 마음을 모든 공동체 가운데 부어주신 걸 한두 번 경험한 것이 아니에요. 그렇게 할 때는 어떻게 돼요? 아무도 불만하지 않아요. 아무도 불만이 없어요. 다 하나님 말, 말씀에 순종해서 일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들에게 공통된 마음들을 부어주시고 그렇게 할 때 어떻게 되는 거예요? 교회 가운데 놀라운 사역에 놀라운 열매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 공동체 가운데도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생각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시는 것을 우리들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되는 것이죠. 근데 이렇게 사도를 세우는데 사도의 조건을 보니까 이래요. 이십이 절 보니까 항상 예수님과 함께한 사람이어야 돼요. 항상 사도 공동체와 함께 했던 사람들이어야 돼요. 항상 또 그들과 함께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증거할 수 있는 사람들이에요. 드려야 돼요. 여기서 보면은 함께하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이 초대교회에 있어서 함께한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가치였습니다. 그래서 함께 예수님을 경험한 사람들, 함께 공동체를 이루고 있는 사람들, 함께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증거할 사람들, 이렇게 함께하는 사람들이 바로 하나님의 이 놀라운 일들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들을 사도로 세워야 되겠다. 이런 결정에 이른 것입니다. 정말 맞, 맞, 맞는 말이죠. 우리들이 함께 할 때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부흥하는 교회들을 보, 보세요. 부흥하는 교회들을 보면 이게 그냥 혼자 해서 사역이 이루어지지 않아요. 함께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함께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를 경험한 사람들이, 함께 공동체를 이루고 있는 사람들이, 함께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고자 하고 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증거하고 다닐 때 그 교회에 놀라운 부흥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건 세계 곳곳마다 그렇게 해서 부흥이 일어났습니다. 함께할 때 이루어졌어요. 팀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 밑에 저희들은 다 팀원들입니다. 그래서 이 팀원들이 예수 그리스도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똘똘 뭉쳐서 함께 나갈 때 교회에 놀라운 부흥이 일어나고 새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난다는 것이죠. 이렇게 해서 이제 추천받은 사람이 이제 바사, 바사바라는 사람과 맛디아라는 사람을 이제 추천받았어요. 두 명을 추천받았죠. 그래서 제비를 뽑았더니 맛비아, 맛디아가 뽑혔어요. 그래서 이십육 절에 보면 열두, 열두 명의, 열한 명의 사도의 수에 합하여 이제 열두 명이 된 거지, 다시. 그렇게 됐다고 성경에 나와 있어요. 근데 여러분 왜 열둘이어야 될까요? 왜 열둘인 것 같아요? 일단 이 이스라엘에는 이 십이라는 수가 충족의 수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 그 구약에서도 보면 열두 지파를 세우셨죠. 그죠? 신약에도 보면은 열두 명의 사도를 세우셔요. 열둘의 뭐 이 형식이 중요하지 않다. 그게 아니에요. 우리들에게는 형식도 때로는 중요합니다. 근데 이것이 이 열둘이라는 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고자 하는 메시지가 있는 거예요. 이, 이 열둘이라는 그 열둘이라는 제도, 제자들이 열두 명. 그래서 이, 이런 모든 것들을 통해서 이것이 완벽하게 채워졌다. 그리고 이들을 통해서 놀라운 일을 할 것이다. 이런 것들을 숫자를 통해서 더욱더 알게 되는 거예요. 백이십 명이 왜 모였어요? 백이십 명도 마찬가지죠. 딱 모여봤는데 백이십 명이에요. 놀랍죠? 근데 이것도, 이것에도 하나님의 뜻이 있는 거예요. 십이가 어떤 수예요? 아까도 얘기했는데 충족의 수예요. 열이라는 건 많음의 수예요. 굉장히 많다라는 뜻을 나타내고 있는 수, 수입니다. 이스라엘에 있어서. 그러면 십이 곱하기 십이죠. 그죠? 그래서 충족하고 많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 충족하고 많다, 이 교회 공동체를 이루기에 충분한 숫자라는 것을 의미하고 세계 선교를 이루기에 충분한 숫자라는 것을 이 숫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메시지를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열두 명을 채우는 것이죠. 그래서 열두 명을 뽑았어요. 근데 보면은 제비로 뽑죠. 참 제비로 뽑는 게 참 특이하죠. 보죠. 그죠? 우리들은 제비를 안 뽑는데 제비로 뽑아요. 근데 제비를 뽑기 전에 먼저 추천이 있었다는 걸 우리들이 생각해야 됩니다. 그냥 뽑은 건 아니에요. 그냥 아무나 모아놓고 여러분 제비 뽑읍시다 하고 제비 뽑으면 이상한 사람 뽑힐 수 있겠죠. 근데 일단은 추천이 있었어요. 두 명, 그죠? 두 명의 추천이 있었는데 이들 중에서 한 명도 이 사도가 될 만한 자격이 없는 사람 없어요. 둘 다 사도가 될 만한 충분한 자질과 자격을 갖춘 사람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둘 중에 아무나 뽑혀도 사실상 상관없는 상황이었어요. 그 두 명의 추천이 있었고, 두 번째로는 그들에게 뭐가 있었어요? 기도가 있었어요. 그냥 또 두 명 있다고 해서 자기 생각대로 그냥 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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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표를 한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기도 중에 뽑은 거예요. 하나님이 이들 중에서 자신들이 사실상 분간할 수 없을 정도로 두 명이 탁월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맡겨드린 거죠. 하나님이 이 두 명이 추천을 받았는데 이 사람들 다 탁월한 사람입니다. 근데 이 중에서 누가 하나님께서 택하신 사람입니다. 사, 사람입니까? 하나님께 묻는 것이죠. 그렇게 기도가 있었어요. 그리고 나서 제비를 한, 뽑은 겁니다. 구약에서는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묻는데 사실상 제비가 음, 제비를 사용하셨어요. 하나님께서 그 방법을 알려주셨어요, 처음에. 그러나 신약에 오면서 그 방법을 더 이상 사용하지 않습니다. 이 마지막 사건이에요. 이게 성령 강림 사건 이후에는 제비를 뽑지 않았어요. 이 이전에까지만 제비를 뽑았습니다. 지금 그 우림과 둠밈이라고 해서 제사장이 두 개의 돌을 넣고 제비를 뽑았어요. 그때는 하나님께서 우림과 둠밈을 통해서 말씀해 주셨어요. 그러나 지금은 우림과 둠밈을 통해서 얘기 안 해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똑같이 제비를 뽑는다고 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그러나 우리는 어떻게 알아요? 기도를 통해서 이제 알 수 있는 거예요. 기도할 때 하나님 앞에 엎드릴 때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신 거예요. 아무튼 이렇게 해서 이제 뽑혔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팀원의, 하나님의 그런 사도로서 이제 부름을 받게 된 것이죠. 그래서 놀라운 일들을 하게 됩니다. 사실상 이 맛디아라는 사람이 어떻게 사역했는지 우리들이 잘 알지 못해요. 성경의 뒤에는 다시, 다시 한번 맛디아의 이름, 이름들이 언급되면서 그의 사역이 소개되고 있지 않습니다. 그냥, 그러나 열두 사도는 다들 성경에, 아니, 그, 다들 이 교회사에 의하면 이 사도 요한을 빼고는 다 순교했을 것으로 우리들이 알, 알, 추정하고 있고, 그 다음에 사, 사도 요한도 어떻게, 어, 어땠어요? 자기가 순교를 안 하게 된 거죠. 독을 마셨는데 안 죽는데 어떻게? 안 죽으니까 유배를 보냈죠. 그리고 나서 나중에 유배를 갔다가 이제 돌아와서 에베소의 교회에서 마지막까지 사역을 하다가 이제 자연사하신 걸로 우리들이 알고 있는데, 그렇게 이제 대부분의 예수님의 제자들은 다 이렇게 열심히 복음을 증거하다가 다 이제 결국 순교하거나 아니면 끝까지 예수님을 증거하게 됩니다. 이런 삶을 살게 되는 것이죠. 근데 우리들이 정말 이 말씀들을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은 어땠어요? 하나님 저희들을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할 수 있는 팀원으로 여러분을 부르고 계신다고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그죠? 한 명 한 명을 그냥 내가 이렇게 그냥 마음대로 살아갈 사람들이 아니라 여러분 한 명 한 명이 하나님한테 굉장히 소중해요. 그리고 여러분 한 명 한 명을 하나님 나라의 일을 이루기 위한 팀원으로 부르고 계셔요. 그래서 우리들이 그 일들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부르셨습니다. 그러나 그 임무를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된 거예요? 다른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넘기실 수 있어요.
그러면 하나님의 나라의 일은 정말 하나님과 함께하고 예수님과 함께하고 함께하는 공동체 안에서 함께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할 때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납니다. 이 모든 과정이 그러나 무엇을 통해서 어떻게, 어떻게 할 때 일어난다고요? 기도할 때 일어난다고요. 기도할 때. 그래서 저희들이 정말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기도할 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의 공동체적 부르심, 여러분을 향한 놀라운 부르심, 그리고 기도의 자리로 부르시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들 기억하면서 정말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함께 이루어갈 수 있는, 그리고 함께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알고 분별하여서 정말 놀라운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였으면 좋겠습니다.